앉아서 테니스 지금 이 책으로 하고 있습니다. 동인 테니스 끝내기 위한 살인 비행기 결정 발리 서브 스매싱과 관련돼서 여러분들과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. 37페이지에 보면 드롭 발리를 잘하려면 몸을 쭉 뻗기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. 드롭 발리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렇게 해서 손목에는 힘을 많이 줘야 됩니다. 손목에는 힘을 많이 줘. 근데 드롭 발리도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정상적으로 힘을 주면 맞고 제대로 튀어나가서 쭉 롱코스 발리가 되겠죠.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건 손목에 힘을 뺀다라면은 볼이 왔을 때 정말 손목에 힘이 없기 때문에 맞고 툭 떨어지는 그런 식의 드롭 발리가 될 수 있을 겁니다. 아니면은 엄청나게 손목에 힘을 줘서 나와 있는 탄성을 바로 손목에 힘을 많이 주는 바람에 탄성을 그대로 낚아채서 오는 걸 보세요. 여러분들 볼이 여러분한테 오고 있어요. 야구 글러브로 캐치하듯이 딱 잡으면 원래 잡지 않으면 맞고 튕겨 나가야 되는데 야구 글러브로 잡게 되면 딱 잡아서 아예 탄성 자체가 제로가 돼버리는 거죠. 그러한 원리 비슷하게 야구 글러브로 잡는다는 심정으로 볼이 왔을 때 딱 잡아채서 똑 떨구는 이것이 바로 드롭 발리가 된다는 겁니다. 그러나 손목에 힘을 빼서 가는 드롭 발리가 되든 아니면 손목에 힘을 많이 줘서 똑 떨어지는 드롭 발리가 되든 중요한 것은 팔을 쭉 뻗어야 된다는 거예요. 팔을 뻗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걸 컨트롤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팔을 쭉 뻗게 되면 힘을 빼서 툭 떨어뜨리던 엄청나게 힘을 줘서 떨어뜨리던 바로 그것이 가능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거, 드롭 발리가 되려면 앞으로 팔을, 몸을 쭉 빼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여러분들과 나눠보았습니다.